안녕하세요. 블루앵커의 재정보험 전문 에이전트 이정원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노화로 인한 질환들을 걱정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쇠약해지고 질병을 겪을 확률은 더 높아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혹여나 가족들의 돌봄이 필요한 치매나 또는 거동이 불편한 환자가 있는 경우에는 장수시대가 축복만은 아님을 실감하게도 됩니다. 시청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높은 인기를 얻었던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서는 치매로 나오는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그 외 다른 사람들을 무척이나 괴롭히는 <laughs> 극단적인 설정으로 나왔습니다. 증상이 악화되면은 신체 능력도 함께 떨어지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의 현실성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시청했던 드라마죠. 요즘에 넷플릭스에 올라오면서 다시 인기를 끄는 드라마 눈이 부시게에서는요, 우리가 바라보는 노인의 모습이 아닌 노인이 바라보는 세상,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노년의 시간과 기억의 문제를 치매라는 질환을 통해서 보고 큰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돌봄이 필요한 노년 질환의 현실에는 이런 감동 엔딩은 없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식들 그리고 배우자가 고스란히 그 힘듦을 겪어내면서 심지어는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함께 안겨주게 됩니다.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요. 만약 그렇게 내가 아프게 되면 그냥 나만 아프고 나만 힘들고 말면 그만인 것이 아닌 거죠. 그 어려움은 내가 아닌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짊어져야 하는 상황이라 확신을 가질 수 없는 미래의 건강 상태에 내 가족을 걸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롱텀케어 보험에 가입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롱텀케어란 일상적인 여섯 가지 행동, 옷 입기, 식사하기, 화장실 가기, 목욕하기, 이동하기, 용변 가리기 중에 두 가지 이상을 혼자 할 수 없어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말합니다. 지난해 캘리포니아에서 롱텀케어 시설에 들어가는 비용은 일 년에 십사만 육천 달러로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사백 불 선인 거죠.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게다가 양로병원 사용은요, 매월 팔천 달러에 육박합니다. 이 비용은 점점 상승하고 있고요. 과거 어느 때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만은요, 미국의 파산 원인 일 위가 의료와 질병 관련 비용인데다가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노인 빈곤율이 높아지는 것을 감안하면 노후의 나의 삶에 대해 더욱더 많은 준비가 필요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요즘에 롱텀케어 보험은 더욱 업그레이드돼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노후에 나의 배우자에게 또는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시나요? 지금부터 보다 적은 돈으로 롱텀케어를 미리 준비해서 안전한 자산관리와 풍요로운 노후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블루앵커의 재정보험 전문 에이전트 이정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